이쪽에서 들어갑니다. 사정리입니다. 사정을 많이 하나 봐요. 밑으로 봐요. 사정정국 아시죠? 검찰, 뭐 법원은 아니고 <laughs> 경찰, 안기부, 국정원이죠. 자, 네, 사정정국이라고 하죠. 이상한 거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저는 무당 천관도사입니다. 아, 여기는요, 저기 보이는, 저기 바위가 틈이 보이는데 여기 화적연입니다. 여기 화적연 주차장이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화적연 주차장, 제 차는 여기 이쪽에다 댔고요. 자, 화적연으로 가기 위해서는 주차장 입구로 가야 되는데 이 위쪽 보이시죠? 이쪽은 캠핑장입니다. 아, 이쪽이 다 일대가 캠핑장이에요. 들어오는데도 산이 그렇게 세고 강하진 않는데 힘이 있어요. 아, 느껴져요, 느껴져. 기운이. 이쪽 자체가 기운이 굉장히 좋네요. 저기 이제 카페 같은 게 있나요? 인포메이션 데스크입니다. 인포메이션 센터. 자, 한번 보시죠. 자, 대교천 뭐 이렇게 한탄강 주상절리 이렇게 나왔고요. 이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화적연에 대해서 이제 나온 자료들이 있습니다. 한탄강 지질공원, 그 다음에 화적연의 유래와 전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이렇게, 자, 여기서 제를 지냈다, 기우제를 지냈던 곳이다. 아주 옛날부터 대단한 곳이라는 뜻입니다. 들어오는 입구서부터 기운이 느껴져요. 그러면서 여기에 와, 기운이 아우 장난 아니네. 용머리 저 보세요. 바위. 와, 장난 아닙니다. 네? 장난 아니에요. 자, 이쪽에서 요렇게 여의주를 품은 화적연, 바위 안쪽에서 발견된 검은색 돌이래요. 저기 바위 안쪽에서. 와, 용머리 바위. 야, 기도하기 정말 좋겠네요. 기도를 한다면 저쪽 포인트, 저기 바위 조그만 거 있죠? 이쪽에서 어우, 기운이 느껴져요. 맞습니다. 어머나 세상에. 기운이 여기서부터 느껴져. 자, 우리 무속인들은요, 저쪽 아니면 저기서 주로 할 것 같아요. 저기. 자, 여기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뭐 아무데나 치고 내려가면 돼요. 기운 좀 봐. 아, 나 느껴져, 느껴져. 어우, 이 기운 봐. 장난 아니네. 이게 관광지에서 나 별로라고 생각했을 텐데, 했는데, 기운이 느껴져 봐야 뭐 그럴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머나, 기운 장난 아니네요. 와, 이 보십시오. 내가 내려왔던 길. 이쪽으로 해서 가면 오면 되겠네요. 보통 이쪽에서 기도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쪽에서 기도를 많이 할 것 같아요. 단식으로 만들어서 여기다 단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서 기도를 많이 할 것 같아요. 밤이면 이쪽에서 할 것 같아요. 저기가 이제 우리가 올랐던 데 보시죠? 저는 저기에서 더 반응을 많이 느꼈어요. 굉장히 기운이 강했어요. 저쪽에서. 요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딱 물이 휘어오면서 이쪽으로 흐르니까 이쪽에 저쪽이 포인트가 맞긴 맞아요. 물의 흐름이 이렇게 가잖아요. 여기서 뭉치거든요. 돌거든요. 저쪽이 기운이 세고요. 그 다음에 이 맥에서 이렇게 쭉 내려와서 이쪽이 이렇게 오거든요. 그러므로 저쪽 일대가 더 셀 수 있다는 거죠. 이 기도터 너무 좋아요. 아, 저기도 뭐 구멍 같은 게 끌려 있고요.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서 와서 기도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아, 난 저쪽에서 기운이 너무 많이 느꼈어. 아까 저기 오는데. 아, 너무 멋지죠? 다시 또 올 수밖에 없었어요. 아, 저쪽도 좋은데 왜 이쪽에서 더 반응을 해 도대체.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 있네요. 이렇게 건너가는 길이 있어요. 이 바위도 여기가 더 멋져. 씨. 어떻게 된 게. 와, 아주 좋아요. 저 보시죠? 누가 돌을 세워놨고요. 이쪽 너무 좋아. 이쪽도 너무 좋아. 와, 아, 저쪽에서 기도해도 되겠다. 저쪽. 그쵸? 와, 여기도 너무 좋아요. 여기 있는 바위에 올라와도 될까요? 아, 일단은 허락을 하신 걸로 믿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올라와서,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용궁기도 여기가 짱이네요. 용궁기도 이 바위, 야, 이렇게 여기가 짱이네요. 아, 저 같으면 여기서 용궁기도는 여기서 하겠습니다. <gasps> 기운 좀 봐. 아, 용궁기도는 저는 여기서 하겠습니다. 이 산세를 보세요. 저 산이, 이 산도 굉장히 강해요, 지금. 산맥이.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저 같으면 여기 앉아서 용궁기도를 할 것 같아요. 여기 소용돌이를 막 치잖아요. 물이 굉장히 강합니다. 저기 뭐가 이렇게 떠내려 있는데 잠겨 있나 봐요. 아, 무섭네.
하여튼 여기 조심은 해야 될 것 같아요. 기운은 썩 우호적이지는 않습니다. 저기 보세요. 아주 시커먼 물이, 네, 아주 물에 빠질 것 같은 그런 물입니다. 자, 여기서 저는 저 같은 용궁기도 할 건데, 이 신령님이, 이 바위 신령님이 허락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안 하면 왔다 가서 오히려 더 안 좋은 일이 벌어질 수 있겠습니다. 자, 신령님 감사합니다. 아, 여기 보세요. 사자 얼굴처럼 저기 너무 멋있죠? 자, 여기는 용머리바위 화적연 무당 천관도사입니다. 감사합니다.